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법조계 이슈와 소식을 한데 모아 심층적으로 전하는 LAW투데이 스페셜 이현무 기자입니다. 사법농단 재판거래 파문이 결국 법관 탄핵 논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사법농단 관여 법관들을 탄핵해야 한다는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사법농단 관여 법관 탄핵의 의의와 필요성이라는 이름의 토론회입니다. 어떤 취지의 토론회고 어떤 말들이 나왔는지 현장 리포트와 로인사이드 연달아 보시겠습니다.
추석 연휴가 끝나자마자 오늘 국회에선 사법농단 재판거래 파문, 법관에게 책임을 묻는다는 제목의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사법농단 재판거래 사태, 급기야 국회 토론회에서 관여 법관들에 대한 탄핵 얘기가 공식적으로 나왔습니다. 어떤 문제의식에서 열린 토론회고 어떤 말들이 나왔는지 토론회 현장을 김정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토론회엔 시민단체에선 참여연대와 민변이, 학계에선 민주주의 법학연구회가 참여했습니다. 정치권에선 더불어민주당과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 민중당 등 자유한국당을 제외한 모든 당 의원들이 토론회에 참석했습니다. 토론회 제목은 법관에게 책임을 묻는다. 사법농단 관여 법관 탄핵의 의의와 필요성입니다.
선출된 권력인 대통령도 헌법을 위반하면은 탄핵하는데 법을 위반하는 선출되지 않은 권력에 대해서 탄핵하지 않는다면 저는 민주주의라고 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재판거래 파문 그 자체뿐 아니라 이후 일련의 체포, 압수수색, 구속영장 기각 등 법원의 제 식구 감싸기가 도를 넘었다. 선출되지도 않았으면서 어떠한 견제도 받지 않는 법원과 법관 권력에 대한 국회 제어가 어떤 식으로든 필요하다는 것이 참가자들의 공통된 인식입니다. 일단 현행 헌법은 국회 재적의원 3분의 1 이상 발의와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 찬성으로 법관을 탄핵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국회가 탄핵 이런 것 등을 해결을 해주면 국회의 신뢰도 얻을 수 있고 사법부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일거양득이 되지 않을까.
선출되지도 않았으면서 견제도 받지 않는 법원과 법관의 권력, 탄핵 사유와 법리를 따져 엄격히 탄핵 심판을 진행해 정의를 세우고 훗날의 본보기와 경계로 삼아야 한다는 것이 참석자들의 주장입니다.
법관들처럼 헌법에서 신분 보장을 너무 엄격히 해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뭔가 그 잘못을 제대로 응징할 수 없는 경우, 이러한 경우에 국회가 나서가지고 그.
토론회 참석자들은 아울러 사법농단 재판거래 특별재판부 설치와 국회 국정조사 필요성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이 사법농단 관련돼서 특별재판부를 만들어야 된다는 여론이 거의 80%에 육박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지지부진한 수사와 관련돼서 국정조사라든지.
대한민국 헌정질서와 민주주의를 유린한 사법농단 법관에 대한 탄핵소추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토론회를 계기로 국회가 법관 탄핵을 위해 실제 행동에 나설지 주목됩니다. 법률방송 김정래입니다.
네, 국회 사법농단 관여법관 탄핵 의의와 필요성 토론회 얘기 더 해보겠습니다. 로인사이드 장한지 기자 나와 있습니다. 장 기자, 오늘 토론회 취지는 앞서 전해드렸는데 구체적으로 법관 탄핵 사유가 어떻게 규정이 돼 있나요?
네, 큰 틀에서는 법관이 헌법과 법률을 위반해야지 탄핵 사유가 됩니다.
네.
일단 헌법 제103조는 재판 독립 원칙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또 헌법 제7조는 공무원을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라고 규정하면서 공무원의 공익 실현 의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법농단 재판거래는 이 헌법의 재판 독립 원칙을 침해했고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라는 공무원의 공익 실현 의무를 위배했다는 것이 오늘 참가자들의 인식입니다.
네. 네. 네.
하위법을 더 들여다보면요. 국가공무원법 제59조, 공무원은 친절하고 공정하게 직무를 수행한다. 공직자는 사적 이익을 추구하거나 개인이나 특정 기관에 특혜를 줘서는 안 된다. 공직자윤리법 제2조고요.
네.
공직자가 권한을 남용하거나 이익을 도모하면 안 된다. 부패방지 및 권익위법 제2조 등을 어겼다는 겁니다.
네.
이 밖에 법원 행정처의 업무 범위를 규정한 법원조직법 등도 위반했다는 것이 참석자들의 지적입니다.
네. 그 헌법에 법관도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으면 파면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니까 뭐 법을 어겼으면 형사재판 유죄 선고를 통해서 파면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굳이 탄핵 심판이 언급되는 이유가 뭐 따로 있나요?
네, 이 부분이 사실 딜레마인데요.
네.
일단 이들 사법농단 관여 법관들이 헌법과 법률을 어겼지만 재판에서 유죄가 날 가능성은 상당히 낮아 보인다는 게 토론 참석자들의 문제인식입니다.
네.
엄격한 증거주의와 확실한 유죄의 증거가 없으면 피고인의 이익으로라는 형사재판 대원칙을 감안하면 일련의 법원 영장기각 등에서 보여지듯 검찰이 과연 유죄를 입증할 수 있겠냐는 건데요.
네. 네.
반면 탄핵은 엄격한 범죄 증명이 없어도 헌법과 법률을 위배했다는 합리적 의심만으로 심판에 이를 수 있으니까 이제 탄핵 심판을 진행해야 한다, 이런 취지입니다.
네. 네.
오늘 토론회에서 발제를 맡은 서기호 민변 변호사의 말을 한번 들어보시죠.
네.
탄핵이라는 것은 꼭 형사범죄에서 유죄가 확정돼야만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헌법과 법률 위반을 이유로 얼마든지 탄핵이 가능하고, 이 사건 자체가 형사범죄일 뿐 아니라 또 탄핵까지 해야 되는 두 가지가 다 같이 동시에 추진돼야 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종의 궁여지책인 것 같은데 합리적 의심이 든다고 해서 무조건 뭐 법관을 탄핵할 수는 없고 어떻게 진행되나요, 보통?
네, 일단 합리적 의심이 들 경우에 그 다음에는 통상 파면 결정으로 인한 효과와 헌법, 법률 위반의 정도 사이의 법익 형량을 비교하면 되는데요.
네. 네.
쉽게 말해서 파면으로 얻게 되는 법익과 이제 잃게 되는 손상이나 법익을 비교하는 겁니다.
네.
법관 탄핵의 경우 법관 파면으로 입는 국가적 손실이나 법익은 법관과 재판 독립 침해 그리고 재판받을 권리의 침해입니다.
네. 네. 네.
일단 사상 초유 재판거래 파문에 대한 파면이니만큼 재판 독립 침해는 해당 사항이 없다는 것이 서 변호사의 말인데요.
네.
재판받을 권리와 관련해서 현재 법관 수가 3천여 명쯤 되는데 이제 일부 법관의 탄핵 결정으로 결원이 발생하더라도 재판 공백 등 사법 질서 혼란이 심각하게 발생하는 것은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네. 네.
반면 사법농단 재판거래 관여 법관에 대한 파면으로 얻어지는 이익은요, 헌법 질서 수호와 국민의 법원 재판에 대한 신뢰 확보 등 손실에 비해 비교할 수 없게 크다는 것이 서 변호사의 말입니다.
네. 네.
관련해서 송기춘 전북대 로스쿨 교수는요, 어느 누구도 자기 사건의 재판관이 될 수 없다라는 이제 법격언으로 사법농단 재판거래 파문을 법원 손에 맡겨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네. 뭐 국회가 실제 사법농단 재판거래 관여 법관에 대한 탄핵안을 발의할지 지켜봐야겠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
사법행정권 남용 사태의 진앙지로 지목받아온 법원행정처를 폐지하고 대법관 수를 크게 늘리는 법원조직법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로인사이드입니다.
법원 행정처 폐지와 사법행정위원회 신설 등을 골자로 하는 법원조직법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통과되면 기존 사법행정의 일대 지각 변동일 것으로 보입니다. 로인사이드 장한지 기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법원조직법 개정안 어떤 의원이 발의를 했습니까?
네, 더불어민주당 안호영 의원이 대표 발의했고 여당에서 21명이 의원이 동참했습니다. 크게 두 축입니다. 대법관 증원 등 인적 구성 다양화와 같은 인사제도 개선이 한 축이고요.
네.
다른 한 축은 법원 행정처로 대표되는 사법행정의 이제 사법행정 조직 개편입니다.
일단 조직 문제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법원 행정처가 수행하던 업무가 있는데 폐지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법원행정처는 법원 인사와 예산, 회계, 재판 지원 등 사법행정과 관련된 사실상 거의 모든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네.
이 때문에 제왕적 대법원장의 권력 원천이자 사법행정권 남용의 진앙지로 곱지 않은 시선을 받아왔습니다. 이 법원행정처를 폐지하고 사법행정위원회를 설치해 그들에게 사법행정과 관련된 의결 기능을 부여하겠다는 것이 개정안 법률 내용입니다.
그렇군요. 기존 법원 행정처 업무를 그대로 인수를 받는다는 건데 그렇다면 이 법원 행정처와 어떤 점이 다른 거죠?
네, 인적 구성이 단적으로 달라지는데요. 현행 법원행정처장은 대법원장이 대법관 가운데 한 명을 임명하도록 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임명된 법원행정처장은 이제 차장 등 소속 판사들을 다시 임명하는 구조여서 사실상 대법원장 직속 조직처럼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네.
신설되는 사법행정위원회는 일단 대법원장을 포함해 12명의 위원으로 구성됩니다. 이 가운데 6명의 위원은 전국법관 대표회의에서 선출합니다. 대신 대법원장은 5명의 위원을 지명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법관이 아닌 사람 중에서 지명을 하도록 했습니다. 한마디로 대법원장이 위원장을 겸직하긴 했지만 이제 위원 12분의 1이고 독단적으로 결정할 수 없도록 인적 구성을 다양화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법원 인적 구성 다양화 그리고 인사 개선 어떤 부분들이 담겼을까요?
네, 일단 대법관 수를 현재 14명에서 26명으로 크게 늘려서 인적 구성을 다양화했습니다.
네.
나아가 대법원장이 쥐고 있던 각급 법원장 임명 권한도 판사회의에서 호선으로 뽑도록 했고요. 아울러서 판사회의엔 판사 사무분담 원칙 및 대법원 규칙 재개정 의결 권한 등도 부여했습니다. 또 대법원장이 행사하던 판사의 보직과 근무 평정 등도 신설되는 사법행정위가 맡도록 했습니다. 한마디로 대법원장이 가지고 있던 인사권의 차포를 다 떼놨다. 제왕적이라고까지 평가받던 대법원장을 정점으로 하는 일련의 사법행정권 남용 여지를 그 자체를 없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잠깐 언급했는데 안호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이번 법원조직법 일부 개정안은요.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사실상 당론으로 발의한 법안인데다가 이제 법원행정처 폐지 등은 김명수 대법원장도 이미 공언한 바 있고요. 현재 사법농단 사태에 대한 여론 등을 감안하면 국회를 통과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네, 법원 조직법 개편도 개편이지만 모쪼록 법관들의 각성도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김명수 대법원장이 누누이 강조한 좋은 재판을 하는 조직으로 거듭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국내에서 막대한 수익을 올리면서도 정작 서버가 해외에 있다는 이유로 세금은 거의 안 내는 세계 굴지의 인터넷 기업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국회에서 이른바 구글세 도입과 관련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세계 인터넷 시장의 절대 강자 구글이 우리나라에서 연간 거두고 있는 수입은 얼마나 되고 내는 세금은 얼마나 될까요? 관련해서 오늘 국회에서는 디지털 부가가치세 문제 진단 및 개선 방안 토론회라는 좀 낯선 이름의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른바 구글세 관련한 토론회인데 무엇이 문제이고 개선 방안은 무엇인지 토론회 현장을 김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토론회는 세금을 관할하는 국회 기재위 소속 박영선 의원과 인터넷 등을 관장하는 정보통신위 김성수 의원이 주최했습니다. 경실련이 공동 주최자로 참여했고 기재부와 조세재정연구원 등 정부 부처와 연구기관, 업계 실무자들이 토론자로 참석했습니다.
참가자들의 문제의식은 한마디로 글로벌 IT 기업들이 국내에서 막대한 수익을 올리면서 정작 세금은 제대로 내지 않는데도 이를 제재하거나 규율할 뾰족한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 구글이나 페이스북, 애플 이런 글로벌 기업들이 국내에서 수조 원대 수익을 올리면서 거의 세금을 내지 않는다는 그런 사실이 공개되면서 더 국민적 관심사가.
단적인 예가 2016년 네이버가 4,231억 원의 법인세를 낸 반면 매출액 규모가 비슷하거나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되는 구글코리아가 낸 법인세는 200억 원이 채 안 됩니다. 비슷하거나 더 돈을 많이 벌었음에도 국내 사업자에 비해 구글은 법인세를 20분의 1도 채 안 낸다는 얘기입니다. 해외 법인을 두고 있다 보니 과세 당국이 매출액 규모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어 그저 구글이 주는 대로 법인세를 받을 수밖에 없는 형편입니다.
디지털 경제 확대로 조세 회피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특히 법 체계가 대단히 따라가지 못하는 현실.
더 큰 문제는 부가가치세입니다. 인터넷 광고나 앱스토어, 클라우드 컴퓨팅 등 이른바 전자적 용역의 경우 해외 서버를 둔 업체엔 부가가치세를 부과할 수 있는 규정 자체가 없어 부가세 과세 자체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구글 플레이나 애플 앱스토어 등에서 얼마가 팔리건 단 한 푼도 부가가치세를 부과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재화는 국경을 사실 기준으로 해서 좀 구분이 명확하게 이제 수입으로 들어오느냐 안 오냐를 판단할 수 있지만, 사실 용역은 그렇게 사실 구분 기준을 명확하게 적용하기 어려운 부분이.
이 때문에 글로벌 IT 기업의 경우 한국 지사장으로 IT 전문가가 아닌 조세회피 전문가를 보내는 게 실정이라는 것이 토론회를 주최한 박영선 의원의 말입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조사한 바에 의하면 다국적 이런 어떤 디지털 관련 기업의 한국 지사장이 오히려 이 어떤 전자와 관련된 기술 전문가가 아니라 조세 회피를 전문으로 하는 전문가가 사장으로 기용된 것.
이에 따라 오늘 토론회에선 해외 IT 사업자의 전자적 용역 제공에도 부가세 과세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과제로 지적됐습니다. 실제 영국과 프랑스 등 EU 국가들의 경우 소비지국 과세 원칙에 따라 구글 등 해외 IT 업체들에도 고율의 세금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일단 부가세를 부과할 수 있게 되면 자연스레 정확한 매출액 규모도 파악할 수 있게 돼 그에 따른 법인세 등 합당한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구글, 페이스북 같은 글로벌 인터넷 사업자, IT 사업자들의 이 과세 문제, 저 현안 중에 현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세계적인 추세에 맞춰서 우리도 당연히 소득 있는 거에 세금을 물리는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해야 될 필요가.
입법자인 국회의원들이 적극 나서는 만큼 오늘 토론회가 해외 법인 IT 기업에 대한 실효적 과세로 제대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법률방송 김태현입니다.
제주도 예멘 난민 사태를 기화로 난민 문제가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면서 박상기 법무부 장관이 난민심판원 도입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정작 내년도 법무부 예산안엔 난민심판원 관련된 예산은 단 한 푼도 없는 것으로 저희 법률방송 취재 결과 밝혀졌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심층 리포트 함께 보시겠습니다.
집단 난민 신청을 한 제주도 예멘인들의 난민 심사 결과가 다음 달 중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관련해서 박상기 법무부 장관이 지난 8월 신속한 난민 심사를 위한 난민심판원 도입을 적극 추진하겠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난민 문제가 너무 뜨거운 이슈가 되자 그냥 한번 해본 립 서비스였을까요? 실제 추진 의지가 있는 발언이었을까요? 내년도 난민 관련 법무부 예산을 단독 취재한 이현무 기자에 따르면 전자에 가까운 것으로 보입니다. 법률방송 심층 리포트 보시겠습니다.
제주도 예멘인 난민 무더기 신청 문제로 뜨겁던 지난 6월 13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청원입니다. 제주도 무비자 입국을 제한하고 자국민의 치안과 안전을 위해 난민 입국 제도 전반을 폐지해달라는 내용입니다. 해당 청원은 한 달 만인 7월 13일 무려 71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동참했고 이에 박상기 법무부 장관이 8월 1일 공식 답변을 내놨습니다. 박 장관은 답변을 통해 난민 관리와 심사 전문 인력 부족을 호소하며 이른 시일 내에 관련 대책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문 인력이 부족해서 인력을 대폭 늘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방안을 지금 현재 추진 중에 있고요.
박 장관은 그러면서 신속하고 투명한 난민 심사를 위한 난민심판원 제도 도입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국가 정황 정보를 수집 분석하는 전문 인력을 확보하고 전문성과 독립성을 갖춘 난민 심판원을 설치해서.
법률방송이 단독 취재한 2019년도 난민을 포함한 법무부 외국인 관련 예산안입니다. 전체 규모는 188억 원 정도 됩니다. 세부 내역을 들여다봤습니다. 단속 불법 체류 외국인 보호 및 강제 퇴거 집행 35억 원, 외국인 종합안내센터 상담 위탁 비용 36억 원, 이민자 조기 적응 프로그램 운영 12억 원, 이민자 등 외국인 사회통합 프로그램 운영 72억 원, 난민 관련한 예산은 난민 심사를 위한 통역비 지원 등 난민 업무 지원 33억 원이 항목의 전부입니다. 난민 관련 올해 예산인 27억 원보다 6억 원 늘어난 수치입니다.
박상기 장관이 언급한 난민심사 관련 전문 인력 대폭 확충과는 거리가 좀 멀어 보이는 금액입니다.
이거는 인력 증원 부분인데요. 행안부랑 기재부랑 이렇게 예산하고 다 맞춰서 추진하는 건데요. 근데 지금 몇 명이다 이렇게 했을 때 그게 지금 추진하고 있는 거랑 나중에 나올 수 있는 거랑은 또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나아가 어디에도 박상기 장관이 언급한 난민심판원 설치 관련한 예산은 없습니다. 난민심판원 설치는 단기간에 추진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라는 게 법무부의 답변입니다.
있는 건지.
이게 어떻게 하겠다는 기본 그림만 그려져 있는 거지 이게 어떻게 추진되거나 협의되거나 연구 영역이 돼가지고 학술적으로 연구가 되거나 이런 거는 지금 없는 거거든요. 오랜 시일이 필요한 얘기입니다. 학술적인 연구도 필요하고.
네네.
연구가 필요하다는 난민심판원 문제에 대해 법무부는 지난해 4월 강원대 산학협력단에 연구를 줘 4개월간 관련 정책 연구를 수행한 바 있습니다. 난민심판 전문기구 설립 추진은 꼭 필요한 현안으로 업무 연계성이 매우 높다는 게 당시 보고서 법무부의 결론입니다. 법무부는 그러면서 본부 각과의 연구 용역 보고서를 배포하고 난민심판원 설립 관련 이해도를 제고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난민심판 전문기구 설립 추진이 꼭 필요하다는 결론이 무색하게 보고서가 나온 지 1년이 지났는데도 올해에 이어 내년 회계연도에 관련 예산이 단 한 푼도 반영되지 않은 겁니다. 법무부가 난민 문제가 첨예하게 불거지자 립서비스로 상황을 모면하는 데 급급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난민 심사가 적체되고 있는 부분은 굉장히 문제고, 그래서 이제 상설화된 기구가 심사를 충실하게 신속하게 할 수 있으면 참 좋은 방향일 것 같은데.
난민 관련 단체들은 법원에서 난민 심사를 하느냐, 별도의 심판원에서 심사를 하느냐 마느냐가 본질이 아니라고 한 목소리로 지적합니다. 객관적이고도 전문적인 난민 심사를 할 수 있는 여력과 여건을 만들어주는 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게 핵심은 아니고 독립성과 전문성이 핵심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심판원을 만들지 않아도 예를 들어서 난민 심사를 하는 공무원을 늘리고 그 공무원을 전문적인 그런 식견이 있는 사람들로 바꾸고.
한쪽에선 국민 불안과 권익 차원에서 난민을 받아들이면 안 된다고 하고 있고, 다른 한쪽에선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난민 문제를 전향적으로 대해야 한다는 두 의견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어느 경우든 미봉책으로 난민 문제를 덮어만 둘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해결책과 대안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법률방송 이현무입니다. 대형마트 완제품을 유기농 쿠키라고 소비자를 속여 팔아온 이른바 미미쿠키 사건이 때 아닌 맘충 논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미미쿠키 사건의 법적 쟁점을 짚어봤습니다. 유정훈 변호사의 뉴스와 법입니다.
수제 제과점으로 유명한 미미쿠키 파문이 맘충 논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유정훈 변호사의 뉴스와 법, 오늘은 미미쿠키를 둘러싼 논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미미쿠키 논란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예, 엄마들은 아이들의 건강에 좋은 먹거리를 선물하고 싶어 하잖아요.
네.
그런 엄마들의 바람에 딱 맞는 제과점이 미미쿠키였습니다. 방부제나 첨가물을 넣지 않는 안전한 유기농 제품 재료를 쓴다라는 것을 표방했고요.
예.
아기 태명을 상호로 사용하면서 안전한 먹거리라는 신뢰를 쌓았습니다. 그 덕분에 SNS에 있어서 좋은 먹거리라는 유명세를 타게 됐고 엄마들이 줄을 서서 살 정도로 인기가 높았던 제과점입니다.
예.
그런데 한 네티즌이 미미쿠키가 판 쿠키가 실제로는 대형마트에서 파는 완제품을 포장만 바꿔서 판 것이다 라는 의혹을 제기했고요.
네.
이것이 진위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네.
결국에는 지난 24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미미쿠키 운영자를 처벌해달라는 국민청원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자, 일단 청원까지 올라갔다고 하는데 결론이 어떻게 나는지 궁금하네요.
네, 미미쿠키에서는 대형마트에서 파는 것과 같은 제빵 반죽을 납품받은 것일 뿐이다. 대형마트에서 파는 완제품 쿠키는 아니다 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제 소비자들이 팩트체크에 나서고 관련해서 해명을 계속 요구하자 결국은 대형마트에서 파는 완제품 쿠키가 맞다라고 인정을 했고요. 진심으로 사죄를 드린다는 말을 했습니다.
네.
그런 결과적으로는 대형마트에서 완제품을 팔았다는 지적을 한 네티즌의 말이 진실로 된 것이죠.
그렇군요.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눈 뜨고 사기를 당한 거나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요.
네, 화가 난 소비자들이 집단 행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 인터넷 카페에서 행정기관에게 민원을 제기하자, 그리고 민형사상 소송을 제기하자라면서 집단 소송을 참여할 피해자들을 모으겠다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네.
형사적으로 사람을 기망해서 재산상 이익을 취득한 경우에는 사기죄가 성립합니다. 미미쿠키가 유기농 좋은 재료로 수제 과자를 만든다고 선전을 했지만 실제적으로는 포장만 바꿔서 팔았기 때문에 사기죄에서 말하는 기망행위에 해당을 하고요.
예.
미미쿠키가 실제로 폭리를 취했습니다. 2배 이상의 차익을 얻었기 때문에 소비자들에게 피해 그리고 손해 이런 것들 입혔고 결국 재산상 이득까지도 취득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결과적으로는 사기죄가 성립된다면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이미 다 먹은 사람들을 포함해서 환불은 가능할까요?
예, 사기에 의해 체결된 계약의 경우에는 민법에 따라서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계약을 취소하게 되면 환불받을 수 있지만 개개인들이 입은 피해액 자체는 소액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집단 소송까지 가서 피해를 구제받기는 좀 상당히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예. 그렇군요. 자, 일단은 궁금한 점이 과장 광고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단 사기와 용인되는 수준의 과장 광고의 경계 같은 기준이 있을까요?
실생활에서 저도 그렇습니다만은 소비자들이 물건이 좋다는 상인들의 말에서 긴가민가 하면서도 물건을 사지 않습니까?
네.
사고 놓고서는 괜히 비싸게 산 거 아닌가 이런 얘기도 하고요.
이처럼 상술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과장 광고는 법적으로도 허용이 됩니다.
예.
그렇지만 이제 대법원에서는 상술을 넘어서 사회적으로 용인될 수 없는 기망행위가 있는 경우에는 사기죄가 성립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우만을 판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수입산을 팔았다든지 백화점 식품 코너에서 남은 음식물에 가공일자를 고쳐서 바코드를 찍은 다음 판매한 경우에는 사기죄가 성립한다고 판시한 사례가 있습니다.
네. 네.
구체적인 사실인 물품의 품질에 관해서 속인 경우에는 사기죄가 성립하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리고 미미쿠키 맘충 논란이 있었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네, 일부 네티즌들이 미미쿠키를 구입한 엄마들을 맘충으로 비하하고 조롱하는 글을 좀 올렸습니다.
네.
미미쿠키 기사 댓글에 맘충들은 멍청하잖아, 쿠키 자랑했던 사진들 지워야지, 이런 글들을 올렸는데요.
네.
이에 대해서 가해자를 비난해야지 왜 피해자들을 욕하는 하느냐, 당신들이 비난하는 맘충은 누군가의 어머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설전이 일었습니다.
네.
아이들을 위한 엄마의 사랑이 맘충으로 비하되면서 좀 안타까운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이런 것들은 뭐 명예훼손이나 모욕죄는 해당되지 않을까요?
예, 맘충이라는 것이 경멸을 하는 언사에 해당하기 때문에 모욕에는 해당될 수 있습니다.
네.
모욕죄로 처벌되기 위해서는 피해자가 특정이 돼야 되는데 맘충으로 지칭된 사람들이 너무 광범위해서 실제적으로는 처벌이 이루어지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물론 맘충이라는 피해자가 특정이 된 경우라고 한다면 충분한 처벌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애꿎은 피해자들을 왜 비난하고 또 조롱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먹는 것을 가지고 장난하는 사람들은 좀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
일상의 단비 같던 추석 연휴가 지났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재충전은 잘 하셨는지요? 힘찬 다음 주를 위해 편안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LAW투데이 스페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